형사 고소를 하면 경찰로 사건이 이제 시작, 시작을 하게 되고, 경찰에서 이제 검찰, 검찰로 넘어가게 되고, 검찰에서 만약에 이, 이 사람을 기소를 하게 되면 법원으로 넘어가게 되는 구조야. 고소를 하게 되면 경찰에서 이제 수사를 하는 거지. 검찰도 수사와 기소, 법원은 이제 판결을 하게 되는 거야. 이런 형태로 이제 진행을 되게 되는데, 이제 검찰청 폐지 이제 그런 부분의 근본적인 취지는 검찰의 어떤 이 수사 기능을 없애자는 거. 공소라고 지금 공소청이라고 지금 하는데, 공소 부분만 남겨두고 이제 검찰의 이제 수사 기능을 이제 폐지하자는 거야. 그 과정에서 이제 지금 경찰이 이제 수사를 담당하게 될 거고, 뭐 중수본 뭐 이런 논의들이 이제 나오는 것 같은데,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검찰의 수사 기능을 이제 박탈을 하자는 거거든. 이렇게 되면 좀 우려되는 점은 있어. 그러니까 이게 검찰이 수사 기능이 없어지고 기소 여부만 담당한다면 이 경찰이 수사한 것에 대한 오류를 잡아줄 수 있는 그 부분이 좀 사라지게 되는 부분이 있어. 사실 기소를 할지 불기소를 할지는 사실 수사를 해봐야 아는 거거든. 그럼 검찰이 그대로 기소를 해야 된다면 거르지 못했기 때문에 법원 단계에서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위험성이 좀 있지. 그때는 그냥 내 입장에서는 좀, 좀 과장해서 얘기하면 함정수사였던 거고, 경찰 입장에서는 이분이 범죄 혐의가 있다라는 어떤 전제로 조사를 진행하다 보니 이분이 실제로 관여하지 않은 자료를 제시를 해서 이제 조사를 하려고 하, 했던 시도가 있었어. 그때 내가 옆에 없었으면 이분은 만약에 그걸 인정을 해버렸으면 이분은 이제 혐의 있는 걸로 이제 송치가 돼버렸지. 그때 내가 이제 옆에 앉아서 모니터를 다시 보여달라 하고 그거를 이제 의뢰인한테 얘기를 하니 이건 내가 작성한 게 아니다, 그 이유는 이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 경찰도 이제 거기서 수긍했고 이제 혐의 없는 걸로 이제 종결이 났지. 왜냐하면 일반 사람들은 이 경찰 조사라든지 경찰이 제시하는 어떤 증거라든지 이거에 대한 어떤 판단이라든지 그 반박이라든지 이걸 하기 굉장히 어렵거든, 조사 과정에서는. 근데 그 역할을 변호사가 해, 해야 되는 거야. 일단 나는 형사 사건을 굉장히 많이 해봐서 수사 단계에서 구속 사건, 법원 단계, 그리고 법원 일 심, 이 심, 삼 심까지 다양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수사 단계에서 리앤승에 맡긴다면 경찰 단계를 넘어서 검찰, 법원 단계까지 이 사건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그거에 대한 어떤 예측과 대응이 가능한 거야. 그리고 수사 과정에서 이 경찰의 함정 수사라든지 경찰의 어떤 법리적인 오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난 잘 잡아낼 수가 있지. 그래서 이런 수사 실무를 나는 이제 다 경험해봤고, 실제로 검사 직무대리도 해봤고, 뭐 감형, 원심 파기 이런 경험들이 많기 때문에 이미 처음 수사 단계에서부터 나는 이제 그런 것까지 다 고려를 하고 대응을 할 수 있는 거지.